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종목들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고 아, 평가해 보면서 아, 오월달은 좀 기대되는 이슈들이 많이 살아 있습니다. 한마디로 아, 뭘 골라서 사놔도 사놔야 되는 아, 그런 달이거든요. 자, 사월 말이기 때문에 아, 그런 부분 같이 한번 언급드리면서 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콜마, 자, 무조건 봐야 되는 섹터죠. 화장품. 마스크를 벗어 던지는 날이 오월 일일, 오월 이일로 일단은 아, 잠정적으로 지금 결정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오늘 좀 화장품 주식이 많이 움직인 거고요. 한국콜마는 예, 가장 변동성이 작다, 하지만 가장 안정적이다, 이런 관점으로 아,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뭐 계속 아, 모아가시고 아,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원익홀딩스, 자, 이백이십일 선 다시 노크하러 가고 있고요. 아주 좋은 흐름 좋습니다. 에이치디씨 이달 말에 한번 평가해보고, 인선 이엔티, 자, 삼십일 선을 다시 회복해서 올라오고 있고요. 아주 좋습니다. 편안하고, 노루홀딩스, 자, 노루홀딩스는 편안하지 않아요. 왜냐면 이백이십이 선과 삼십일 선을 다 깼거든요. 깨고 나서 하나, 둘, 셋, 삼 일이나 있었습니다. 이 정도면은 아, 탈출 기회 충분히 줬다라고 보이고, 언제 다시 진입하느냐, 이백이십일 선 회복할 때 다시 진입한다. 요 말씀을 아, 명확하게 한번 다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달 매수하시는, 적립 매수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적립 매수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도화 엔지니어, 자, 오늘도 아, 이쁜 모습 보여줬고 상승하는 모습. 어, 어제 거래대금 삼십구억밖에 안 나왔는데 오늘도 아, 거래대금이 뭐 그다지 높지 않은 오십삼억. 하지만 뭐 거래대금이 어제보다는 더 좋아졌고 뭐 거래량도 더 많이 실렸고 좋은 추세 타고 가고 있습니다. 어, 어, 잘하고 있는데, 예, 좋습니다. 자, 삼익악기 천팔백 원 위로 올라올 때만 매매하자. 삼영 이엔씨 아직은, 자, 오늘도 강보합이기 때문에 지금 일단 잘 버티고 있다고 보이고요. 여기 육천 원이 굉장히 자, 의미가 있는 아, 지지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한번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살짝 빠졌다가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데, 예, 그거 대응하는 부분 어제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것도 패스. 자, 그 다음에 진양제약은 자, 이백이십일 선 아래에 있고 아래에 있은 지 벌써 오 일이나 됐습니다. 자, 잘라야 되고요. 보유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 언제 보유합니까? 자, 삼십일 선 치고 이백이십일 선 치고 올라왔을 때, 예, 한 큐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거래량 터지면서 올라온 거 확인하고, 예, 그리고 다시 아, 재매매가 들어가면 됩니다. 지금은 보유해서는 안 된다. 저는 이백이십일 선 밑에서의 매매를 비추드립니다. 예, 이렇게 또 다시 한번 명확하게 한번 짚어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대창스틸, 자, 추세 흐름 아직 깨지 않았기 때문에 뭐 계속 볼만하고, 대물스틸, 대창스틸, 자, 시세가 났으니까, 자, 윗꼬리를 달았으니까 조정이 오는 건 당연하고요. 어디까지 조정이 오고 어디까지 털고 재차 반등이 나오는지 그거를 살펴보면서 예, 보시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고, 뭐 빅텍은 뭐 아직까지 편안한 영역으로 보이고요. 자, 진양산업, 진양폴리는 자, 계속 본다라고 보고 있고, 보는 이유는 제가 봤을 때는 아직 탈출의 흔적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 계속해서 볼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 혹시나 모르니까 제가 말씀드린 아, 이 가격 밑으로 오면은 예, 다시 한번 재도전해 볼만하다라는 마-, 음, 가격을 말씀드렸고, 그 가격까지 안 오고 반등해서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고, 예, 그거는 뭐 여기 계신 분 마음이기 때문에 일단은 계속 보기는 볼 겁니다. 왜냐면 이게 회사가 좋거든요. 자, 쉽게 버릴 수 있는 아, 그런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정말 좋은 회사이기 때문에 계속 지켜보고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 해서 일단은 아, 전체적인 종목들에 대한 평가를 한번 마쳤고, 마지막으로 자, 강좌를 꼭 한번 자, 공개 영상에서 올린 종목을 가지고 수익이 나신 분들은 강좌를 꼭 한번 들으시라. 가입을 한번 하시고 강좌를 들어서 강좌의 아, 가입을 위해서 내놓은 돈의 열 배, 스무 배를 챙겨갈 수 있는 역량을 길러가시길 바라고요. 저 또한 그렇게 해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 오월, 유월, 칠월이 수익이 내기 좋은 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부가 바뀌고 아, 미국 예, 바이든 정부 관련 이슈들이 좀 살아있고, 최근 들어서 아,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이 자, 미장에서 아, 굉장히 많이 움직여졌고, 그리고 마스크를 벗어 던지는 시대가 왔고, 그러면 이거는 아, 정말 강력한 상승 에너지라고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음, 매매 원칙을 빨리 정립하시고, 예, 매매 어디서 사야 되냐, 어디서 잡아야 되냐, 어디서 팔아야 되냐, 어디서 익절해야 되냐, 이런 것들에 대한 매매 원칙이 딱 아, 세팅 되신 분들은 예, 오, 육, 칠월에 아, 수익을 좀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것 같거든요. 예, 그런 부분 아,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예, 공개 영상에서 수익을 내신다면 꼭 강좌 영상까지 오셔서 매매 원칙 강좌를 들으시는 것을 추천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영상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